내 몸은 뭘 먹어야 하나?
감기보다 무서운 겨울 목 통증? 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철 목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음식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겨울철 목이 따끔거리거나 통증이 심해지는 원인은 차가운 날씨와 건조한 공기 때문입니다. 추운 날씨는 호흡기를 자극하고 건조한 환경은 목과 코 점막의 수분을 빼앗아 염증이나 자극을 유발합니다. 또한 겨울철 난방으로 실내 공기가 더 건조해지고 급격한 온도 변화와 바이러스의 활성화로 인해 감기나 독감 같은 질환에 걸릴 가능성이 높아져 목 통증이 자주 발생합니다. 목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서 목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섭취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1. 꿀. 먼저 꿀은 대표적인 목 건강 음식으로 항염증 및 항균 작용이 뛰어나 목의 통증을 완화하고 감염을 억제합니다. 특히 따뜻한 물에 꿀을 타서 마시면 점막에 보습 효과를 주고 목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당분이 높아 섭취량은 하루 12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또한 1세 미만의 어린이에게는 보툴리누스균 감염 위험이 있으므로 절대 주지 않아야 합니다. 2. 배. 배는 목을 진정시키는데 탁월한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배즙은 목 점막을 보호하고 가래를 줄이는 효과가 있어 기침이 동반된 목 통증에 좋습니다. 배를 갈아 따뜻하게 데워 마시면 효과가 더 좋아지며 한약재로 사용하는 생강이나 꿀을 약간 첨가하면 보온과 항염 작용이 더해집니다. 다만 배는 몸을 차게 할 수 있으므로 몸이 냉한 사람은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3. 무즙. 무는 천연 진해거담제로 알려져 있어 가래를 줄이고 목 점막의 자극을 완화하는 데 탁월합니다. 무즙에 꿀을 섞어 따뜻하게 마시면 목 통증과 함께 기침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무는 소화 기능을 도와주기 때문에 위에 부담이 적지만 배와 마찬가지로 몸이 냉한 사람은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4. 알로에는 항염증 성분과 보습 효과가 있어 건조하고 따끔거리는 목 점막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천연 알로에 젤을 물에 희석하거나 꿀을 섞어 마시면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알로에를 과다 섭취하면 설사나 복통이 생길 수 있으니 적정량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5. 감초차. 감초는 한방에서 자주 사용하는 약재로 염증을 줄이고 진정작용을 해 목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뜻한 물에 감초를 우려 마시면 목 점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감초를 과다 섭취하면 혈압 상승이나 부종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하루 한두 잔으로 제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겨울에는 날씨로 인해 목의 통증이 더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각 음식의 특징과 주의점을 잘 이해하고 적절한 양을 섭취하면 건겨울을 건강하게 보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다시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